일터소명 메시지, 감사하라, 쇄신하라. 열심히 톱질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종일 톱질을 합니다. 그런데 몇 시간씩 톱을 쓰면 톱날을 갈고 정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쇄신이지요. 돌아보고 잘못된 것은 고치고 새롭게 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지나온 시간을 가만히 돌아보면 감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감사하며 다시 살아가는 일이 필요합니다. 감사의 적용이 바로 쇄신입니다. 개신교 개혁파 교회의 모토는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입니다. 이 개혁이 일종의 쇄신입니다. 우리의 일상과 인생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심을 돌아보고 새롭게 우리를 세우는 기회를 가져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40절 52절입니다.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첫째, 감사의 네 가지 차원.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책의 저자 스티븐 코비는 여러 철학과 사상의 공통된 주제 하나를 소개합니다. 철학자 셰퍼드, 정신지도자 조지 쉬한, 동기이론과 조직이론 같은 곳에서 네 가지 차원을 말하는데 예수님의 성장에 대해 언급하는 네 가지 차원과 일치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사람의 몸을 입고 요셉과 마리아의 집에 태어나셨습니다. 어린 시절에 몸이 자라면서 튼튼해졌습니다. 신체적 차원입니다. 지혜가 자랐습니다. 정신적, 지적 차원입니다. 하나님에게 사랑스러워 갔습니다. 영적 차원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더욱 사랑스러워 갔습니다. 사회적, 감정적 차원입니다. 누가복음 2장 40절과 더욱 분명하기로는 52절에서 네 가지 차원을 확인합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우리 삶을 쇄신하라는 것은 바로 이 네 가지 차원에서 단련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도적으로 톱날을 가는 시간을 보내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프타임의 시기에 자신을 이 네 차원에서 돌아보며 먼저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신체적 차원입니다. 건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지구력과 순발력을 가지고 활동했습니다. 근력을 가지고 무거운 것도 들어 올렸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몸이 좀 힘들고 건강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생각하면 우리는 우리의 감사를 더욱 부각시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는 음식으로 영양을 섭취했습니다. 날마다 음식을 맛있게 먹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집시다. 우리에게 음식을 제공한 사람들, 농축산업자들, 어부들, 유통업자들, 또 음식을 만들어준 우리 가족과 또한 식당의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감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정신적, 지적 차원에서 우리가 얼마나 성숙했는지 돌아보면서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직장에서 일할 수 있는 것, 감사할 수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직장은 인생의 학교입니다. 우리는 일을 통해 배웁니다. 또한 책을 읽을 수 있었던 것도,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것도 감사해야 합니다. 내가 생각하고 제안한 아이디어가 회사 업무에 적용되고 창의성이 개발되는 것은 감사해야 할 일입니다. 일하며 생각할 수 있었던 것, 이 생각이 참 중요합니다. 감사하다라는 영어 단어 thank가 think, 즉 생각하다에서 나온 단어라고 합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감사하게 됩니다. 셋째, 영적 차원에서 우리가 얼마나 성숙했는지 돌아보면서 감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묵상하는 삶을 살면서 영적 차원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위대한 문학이나 음악이나 훌륭한 예술에 심취하는 것 역시 비슷한 영적 쇄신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영적 차원은 신앙생활, 교회생활과만 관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일반 은총의 여러 영역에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영적 차원의 쇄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기회를 우리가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유한한 우리 인간은 초월적 존재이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통해 감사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넷째, 사회적 감정적 차원에서도 우리는 감사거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도 있고 직장에서 일하는 우리 동료들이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관계를 가지고 있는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실 대인관계에서 우리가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의 여부는 지적 수준의 차이가 아닙니다. 오히려 공감과 같은 감정 문제에 달려 있습니다. 2년 넘게 지속되는 코로나 상황인데 좀 나아지는 듯 하다가 확진자가 늘어나니 여전히 힘듭니다. 그래도 제한된 여건 가운데서도 사람들과 감정적 교류를 할 수 있었습니다. 눈만 보고도 사람을 알아보고 답답하고 힘든 현실에 공감하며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행동을 자제하는 연습도 충분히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람들로 인해 감사할 수 있습니다. 힘든 나날이 계속되고 있어도 나름대로 사회적 관계에서 나아지고 성숙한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둘째, 네 가지 차원의 쇄신을 위하여. 네 가지 차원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한다면 우리는 이제 감사에 적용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가지 차원에서 어떻게 쇄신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쇄신을 결심하고 실행해야 합니다.
먼저 신체적 차원의 쇄신을 해야 합니다. 주도적 삶을 살기 위해서도 건강과 체력은 필수적입니다. 시간 없다는 핑계를 대지 말고 하루 30분씩 일주일에 5일, 150분만 시간 내면 기본적인 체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몸의 건강을 위해 부족한 부분들을 잘 챙겨서 좋은 습관이 되도록 노력할 수 있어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 꾸준히 운동을 하면 인내심을 키울 수 있고 자부심과 자신감도 얻습니다. 성실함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내일 한다고 미루지 말고 지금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정신적, 지적 차원의 쇄신도 필요합니다. 진지한 독서를 하지 않고 학습하지 않으면 우리는 정신적으로나 지적으로 성숙하기 힘듭니다. 유튜브나 TV 보는 시간 등 지나치게 낭비하는 시간을 파악해 조금씩 줄여가야 합니다. 스티븐 코비는 한 달에 한 권의 책 읽기부터 권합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책을 읽고 지식을 얻어야 합니다. 우리 업무와 관계된 전공 분야 책도 읽으며 필요한 학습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영적 차원의 쇄신을 우리가 또 해야 합니다. 한적한 장소, 자신에게 의미 있는 장소에서 고즈넉한 시간에 여유와 안식을 가져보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는 시간으로 삼아 보십시오. 일종의 retreat입니다. 퇴수회나 피정이라고 해서 물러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정기적으로 가지면 좋습니다. 우리의 휴가도 바로 이런 시간입니다. 주의 깊게 귀 기울여 듣는 시간입니다. 과거로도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동기가 무엇이었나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성공과 안정된 삶인가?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서 내가 정말 원하는 것, 추구하는 인생의 목적이 있었는지 돌아볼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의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는 오늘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만큼 더 많은 시간을 기도해야 한다. 이런 루터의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확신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는 힘의 원천이었습니다. 이런 영적 쇄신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사회적 차원의 쇄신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이나 사회에서 무엇을 받으며 살 수 있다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에게 주는 삶은 더 좋습니다. 무언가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다는 것은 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주는 행위에는 감사가 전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자족하고 나누니 자부심이 충족되고 감사하며 행복해집니다. 사람 사는 맛을 느끼게 해줍니다. 봉사가 바로 그런 기쁨을 줍니다. 사람들을 섬기고 나눠줄 수 있는 일을 위해 노력할 때 우리는 사회적 차원의 쇄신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런 네 가지 차원의 성숙함, 우리 인생의 쇄신을 위한 지름길은 없습니다. 여기에도 추수의 법칙이 지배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돌아보고 앞날의 변화를 추구하는 자세가 바로 쇄신입니다. 계속 학습하고 결심하고 실천하기를 반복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도 별로 나아진 것이 없어서 실망할 수도 있지만 스티븐 코비가 이걸 잘 표현해 줍니다. 상향적 나선형. 더디지만 시간이 지나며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서 성장합니다. 이것이 바로 쇄신의 자세입니다. 학습하고 결심하고 실천하고 잘 안되면 다시 시작해서 또 학습하고 결심하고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노력은 끝내 결실을 줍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무언가 이루어집니다. 그 과정을 적어보면 또 감사하게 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예수님이 성장하신 네 차원인 육체적, 지적, 영적, 사회적 분야에서 우리가 감사하면서 더욱 쇄신하고 변화하는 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우리를 늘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하프타임의 시기에 새삼 돌아보니 우리가 살아온 하루하루가 기적이요 감사거리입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신체적, 지적, 영적, 사회적 관계를 통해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또한 바람직한 쇄신의 기회를 가지고 저의 삶에 충실할 수 있게 함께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